제가 아마추어 레슨하면서 구십 퍼센트의 아마추어는 이 문제를 가지고 있어요. 굉장히 중요한 내용이니까 꼭 끝까지 보세요. 골프 스윙이 턴을 하고 턴을 하는 동작이 맞아요. 백스윙 때 우측으로 턴하고 다운스윙 때 왼쪽으로 턴하고. 근데 여기에서 우리가 잊지 말아야 될 것은 척추의 각도입니다. 만약에 일자로 이렇게 꼿꼿하게 선 상태에서 스윙을 한다면 우양우, 좌양좌, 우측으로 돌고 왼쪽으로 돌고 이렇게 스윙을 할 거예요. 근데 우리가 스윙을 할 때 이렇게 꼿꼿하게 서고 스윙을 하지 않죠? 상체 각도를 어, 기울여 놓고 이 스파인 앵글을 만들어 놓고 스윙을 합니다. 그렇다면 다운스윙 때 우리가 턴을 해야 되는 방향은 생각보다 좌측이 아니라 저 우측입니다. 저기 오른쪽이 일 루, 가운데가 이 루, 저 왼쪽 구석지가 삼 루예요. 그렇다면 척추 각도를 그대로 유지한 상태로 어, 내가 다운스윙 때 턴을 하면 저 일 루 쪽에 가깝습니다. 생각보다 오른쪽으로 돌아야 맞아요. 반대로 꼿꼿하게 반듯하게 편 상태로 턴을 하게 된다면 저 어, 삼 루 방향에 가깝게 턴을 하는 게 맞을 겁니다. 이게 이제 아마추어 분들이 잘못하고 있는 턴의 방향, 그리고 올바르게 턴을 해야 되는 방향의 차이입니다. 이 우리가 어드레스 때 잡아놓은 이 기울어진 척추의 각도를 무시한 상태로 턴을 하게 되면 나는 분명히 바디 스윙을 했는데 몸으로 끌고 내렸는데 실제로 팔로 치는 것보다는 힘을 하나도 받지를 못해요. 이 채가 파리채 마냥 힘을 하나도 받지 못하고 그냥 힘없이 따라와 버리고 말아요. 그 이유가 뭐냐면 내가 저 삼 루 쪽으로 턴을 해버리면 이 클럽과 같이 올 수 있는 방향이 아닙니다. 오로지 내 몸만 빠르게 돌아버리고 이 클럽과 일체감을 가질 수는 없어요. 그래서 상체만 과도하게 어, 저 타겟 쪽으로 열려버리고 이 클럽은 내 몸 등 뒤에 있고 이런 식으로 타이밍이 하나도 맞지 않아 버립니다. 내가 내 몸 앞에 있는 공을 강하게 내가 원하는 방향으로 멀리 치려면 다시 이 정면으로 돌아와서 이 클럽을 가지고 와서 같이 클럽을 데리고 와서 쳐줘야 되는데, 그런데 내가 이 척추의 각도를 무시한 채로 삼 루 방향으로 빠르게 좌양좌 하듯이 몸을 턴시켜버리면 이 클럽은 절대로 몸하고 같이 따라올 수가 없습니다. 내 몸이 돌아가는 방향과 이 클럽을 던져지는 방향이 서로 다르기 때문에, 서로 다른 방향으로 가려는 힘을 쓰기 때문에 타이밍을 절대로 맞출 수가 없는 겁니다. 내 몸통은 삼 루 방향, 내 클럽은 일 루 방향. 생각만 해도 절대로 효율성이 있는 그런 스윙이 아니죠. 내가 좌양좌 하듯이 턴을 하는데 이 클럽의 헤드가 공을 만나려면 몸이 아마 이만큼은 돌아야 만날 거예요. 그래서 내가 몸이 턴이 늦구나, 회전을 좀 더 빨리 해야 되는구나 하면서 이게 갈수록 더 심해집니다. 내 몸은 빨라지고 클럽은 늦어지고. 그래도 안 오면 어떻게 해요? 여기서부터는 이제 손목을 풀어서 공을 맞추겠죠. 그래서 여러분들이 오늘부터 당장 바꿔야 될 부분은 내 척추각대로 회전을 하는 겁니다. 여러분들 야구장 일 루, 이 루, 삼 루 생각하시면 됩니다.
다운스윙 시작할 때 일루 방향으로 공이 맞는 임팩트 지점까지는 내 상체는 정면을 바라보고 있어야 돼요. 제 어깨 방향 보시면 타겟하고 정확하게 일치할 거예요. 제 가슴은 저 일루 쪽을 바라보고 있습니다. 그리고 이 공을 맞추고 팔로우 구간에 와서야 비로소 내 가슴은 저 타겟 방향, 이 루 방향을 바라보고 있습니다. 그리고 피니쉬가 돼서야 어, 저 삼 루 방향으로 내 가슴이 향하고 있어요. 이렇듯 무작정 좌향좌 턴이 아니라 내 기울어진 척추각을 생각한 일 루, 이 루, 삼 루 턴, 어, 이 방식으로 턴을 한다면 내 클럽이 내려오는 방향과 내 몸이 회전하는 방향이 같아지기 때문에 회전에 의한 손실이 절대로 없습니다. 내 상체를 빠르게 돌린다고 하더라도 이 클럽은 결국에는 같은 방향이기 때문에 바디 턴에 의한 어, 강력한 헤드 스피드를 맛볼 수가 있는 거죠. 올바른 회전은 이 방식입니다.